골무 같아요. 저걸로 뭐 해 먹나요? 회를 먹나? 진호? 회 안 먹겠죠?
회를 안 먹을 거예요.
그쵸? 그죠? 회는 안 먹죠? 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강사님과 두 번째 다이빙 날. 오늘은 보트 타고 나갑니다. 강사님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훨씬 더 좋습니다. 걸어서 와서 바다 구경해도 되겠다 여기.
네, 맞아요. 여기 sunset 보기 좋아요.
물도 되게 잔잔한 것 같아요.
오늘은 잔잔해.
진짜 잔잔하다 오늘. 네, 지금 보트에 탑승을 했습니다. 보트는 저 혼자 타는 건 아니고 보니까 다른 분들이 같이 타는데 일본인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. こんにちは. 저는 뭐 여기 포인트를 어딜 가는지 그런 걸 모릅니다.
여기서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갈 거예요.
십 분에 십오 분이요? 와, 물 색깔 봐. What is the name of the uh, we are going to now?
림포.
림포. 오케이.
림포.
필리핀에서 했을 때랑 다르게 전부 다 우리가 옮기고 날르고 하는 거더라고요. 필리핀에서는 황제 다이빙이라고 해가지고 거기 있는 분들이 직접 다 날라주거든요. 필리핀만 그렇게 해주는 거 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인들이 많이 간다고 합니다.
Are you good at scuba diving?
Yes, yes. I'm just beginner.
Me too, me too. Beginner instructor.
여기 일본인 분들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와, 날씨 미쳤다.
오른손 마스크까지. 네, 됐습니다. 고개 숙이고 둘, 셋.
와, 진짜 파랑파랑하다, 파랑파랑. 엄청 잔잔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컴퓨터를 차고 들어가니까 뭔가 확실히 중간중간에 내가 볼 수 있어서 좋구나. 배 위에서 좀 휴식을 취하다가 다시 좀 이따 두 번째로 다이빙 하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조그만한데 손바닥보다 작거든요. 이게 사이판 망고라고 하네요. 오, 맛있는데요?
네, 두 번째 다이빙 지금 끝났고, 제가 다이빙하면서 처음으로 eagle ray라는 거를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되게 크더라고요. 한 번에 eagle ray랑 거북이 둘 다 봤던 그런 다이빙이었습니다. 조금 쉬고 밥을 먹고 후에 다이빙을 한 번 더 할 것 같습니다. 점심을 먹으러 육지로 올라왔습니다. 점심은 첫날 갔었던 히마와리에서 도시락 사가지고 간단하게 먹고, 세 번째 다이빙 포인트는 어제 갔었던 그로토 가서 또 사체 조지러 가보겠습니다. 와, 이 시간에 오니까 조, 엄청 많아졌네, 종류가. 새벽에 왔을 때 아, 텅 비어 있었는데. 금액이 한 오 달러, 칠천 원 정도? 고등어, 와, 별게 다 있네. 확실히 일본식 도시락이라 돈가스나 이런 거에 많고 일식이 많네요. 김밥 종류.
비프 핑거 맛있어요.
아, 이거 맛있어요? 한번 먹어볼까? Beef finger steak. 치킨 가라아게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? 이거 하나 먹어볼까? 살찌니까 여기다가 오뎅 국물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오뎅을 하나 건져서 넣고 간단하게 먹고 맛있겠다. 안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. 돌로 찍었던 게 걔는 뭐예요?
독성도 강하고 산호 환경을 다 초토화시켜버리는, 호주나 이런 데서도 개 죽이는 운동도 이미 오래됐어요.
이름이 뭐예요, 쟤는?
Crown thorn이라고 여유가 있으면 가급적이면 보이는 대로 죽여놓는 거고.
여러분, 다이빙 하다가 아까 전에 개가 보이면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가만히 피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여러분들이 하지 마시고 강사님이나 마스터분한테 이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.
저기에 개가 있다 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점심 어묵 치킨. 얘 이름이 그로또래요? 그로또. 어제 그로또 올라갔다 와서 다리 알이 엄청 베렸거든요. 선생님이 그로또에서 걸린 그런 통증은 그로또로 풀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다시 그로또로 왔습니다.
골무 같아요.
이거요?
아니, 뭘, 뭘 쓰든 골무 같아요. <laughs> 자, 왼손 배 안고 게이지 안고 게이지 안고 배 안아야죠. 게이지 잡고 갈게요. 하나, 둘, 셋.
동굴 안에 빛이 들어와요. 와, 미쳤다 진짜.
자, 이제 여기서부터 들어갈게요.
네. 네, 지금 저녁에 뭘 먹을까 하다가 여기 근처에 꼬치집이 있더라고요. 길거리에 있는 푸드트럭 느낌인 것 같아요. 간이 매장이라고 해야 될까? 그런 데가 맛있는 데가 많은가 봐요. 여기 숙소랑도 가깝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로또를 어제랑 오늘 두 번을 갔더니 히말라야 갈 때보다 왜 더 힘든 것 같지?
내일은 진짜 그로또 가지 말자고 해야겠다. 아우, 너무 아파. 이거 엄살이 아닙니다. 그 다이빙 장비를 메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생각보다 엄청 힘드네요. 왠지 오늘 저녁에 비가 한번 올 것 같은데 구름이 많은 거 보니까 오늘 차라리 비가 오면 내일 날씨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거든요? 닫았네? 아예 닫은 건가? 계획 실패. 뭐 먹지 그럼? 은행 이름이 Bank of Guam이거든요? 근데 은행 건물이 엄청 리조트처럼 생겼어. 옆에 야자수가 있어서 그런가? 뭐 먹을지 좀 찾아보다가 꼬치집이 주변에 또 하나 더 있더라고요. 여기 꼬치집은 왠지 열었을 것 같아가지고 가보고 있습니다. 와, 내 다리가 지금 문제가 생겨서 제대로 <laughs> 걷지를 못하겠네. 원래 강사님이 오늘 그로또 한 번 더 갔다 오면 다리 알 배긴 거 다 풀릴 거라 그랬는데 알이 더 심하게 배긴 것 같거든요. 근데 왠지 내일 얘기하면 내일도 그로또 가자고 할 것 같아가지고 얘기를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씨, 다리 풀려. 연 거겠지? 오픈? 주문 어디서 하는 거야? 안녕. Hello. Can I order here? Beef intestine, pork 비비큐 two, chicken 비비큐 one. 이렇게 직접 바로 구워주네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오케이, thank you. 지금 사들고 가고 있는데 한 십오 분 넘게 기다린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렸고 저 사장님이 진짜 열심히 굽더라고요. 그리고 되게 많은 주문이 들어와요. 한두 개가 아니고 주문이 뭐 한 번에 삼십 꼬치씩 들어오던데 보니까 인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 길 왜 이렇게 무섭냐? 못 참고 바로 한 입. 음, 소곱창인데 냄새도 안 나고 안에 곱이 완전 꽉 찼는데? 곱이 엄청 많이, 많이 들어있다. 뭔가 모래 같은 게 탄 건가? 이번에는 닭꼬치. 음, 닭꼬치 맛있네. 사이판이 지금 사람이 별로 없어서 여기가 제일 그 큰 시내인데 시내 근처도 이렇게 좀 한적하고 불이 없습니다. 맛있다. 저는 이제 리뷰랑 이런 걸 봤을 때 곱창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곱창을 좀 기대를 했는데 돼지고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컵라면 하나 먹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은 오늘이랑 똑같은 시간에 나가서 좀 멀리 북부까지 나가려고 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 날씨가 괜찮으면 북부까지 가고 안 괜찮으면 아마 다른 데를 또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이판 두 번째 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Bye. 오늘은 좀 멀리까지 나갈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다리가 안 풀리던데요, 선생님? 오늘도 잔잔하네. 지금 오늘 갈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갈 포인트 이름은 spotlight라고 물이 좀 잔잔하고 여름에만 잠깐 들어갈 수 있는 곳이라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다이빙 끝나고 잠깐 휴식 취하고 있는데, 다이빙할 때 weight라는 걸 차거든요. 더 무겁게 해주는 쇳덩이 같은 건데 초보자들은 좀 무겁게 차는데 점점점 숙련될수록 가볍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조금씩 weight를 줄여보려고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줄여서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약간 허우적대고 생각보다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. 시야도 어제보다 훨씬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첫 번째 갔던 포인트 이름이 spotlight가 아니라 윙크레바스. 이제 두 번째 들어갈 곳이 spotlight라고 하는 곳입니다. 들어가서 어떻게 다른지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파란색으로 물이 바뀌었습니다. 누가 spear gun으로 뭘 잡으러 들어간 거예요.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디노였어, 디노. 네, 이번에 세 번째 들어갈 포인트 이름은 올레 아이. 지금 비가 좀 계속 내리고 있는데 물 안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디노가 아까 전에 프리다이빙으로 들어가서 spear gun으로 물고기 잡아왔어요. 아까 쟤 움직이지 않았나?
살아있어요.
He's alive.
Alive? He's in my stomach.
<laughs> 저걸로 뭐 해 먹나요? 회를 먹나, 디노? 회 안 먹겠죠?
회를 안 먹을 거예요, 아마.
그쵸?
쪄, 쪄 먹을 거예요.
그죠? 회는 안 먹죠?
<laughs> 회를 안 먹지 않네.
날, 날거죠, 날거.
네.
회가 아니고.
Delicious? 이게 다 디노가 잡은 물고기입니다. 여섯 마리. 아무튼 이번에 본 게 오늘 봤던 데 중에 저는 제일 좋았습니다. 오늘 다이빙 세 번 오바완 끝! 오늘 저녁은 돈가스 카레. 오, 맛있다.
다이빙 다니다 보면 태풍 들어와서 여행 왔는데 못 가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, 환상적인 바다가 펼쳐지는 날도 있고, 다이빙 이제 막 시작하시는 단계고 여행 많이 다니실 수 있는 여건이 있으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 다 받아들일 수 있는 다이버가 되셨으면 좋겠네요.
아, 알겠습니다. 제 두 번째 강사님. 두 번째 강사님이 드시는 식사도 한번 좀 볼게요.
아니, 아니요, 제가 교육 안 했기 때문에.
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 거의 교육 다 받은 거 아닌가요, 선생님한테? 네. 혼자서 해가지고 이것저것 다 많이 알려주셨잖아요.
저 아니었어도 옆에서 같이 하시는 분들 계셨으면 알려드렸을 거예요.
아까 전에 배에서 만난 그 한국인 가족분들 데리고 온 아버지였는데 그분도 막 많이 알려주려고 하시더라고요.
네.
제가 막 궁금해하는 거랑 아까 습기 찬 것도 막 안티포그 뭐 어떻게 하라 이러면서 알려주시고, 그리고 가실 때 결국 구독도 해주시더라고요.
<laughs>
빨리 천 명 달성되길 바란다면서. 그분은 엄청 웃음이 되게 따뜻하신 아저씨였어요.
음.
딱 진짜 아빠가 아들 바라보는 느낌으로 봐주셔가지고. 선생님 뭐 더 드실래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 지금 배 완전 불러. 제가 좀 빨리 먹어요.
제가 생각보다 빨리 못 먹고 많이 못 먹어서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너 살은 그럼 어떻게 찐 거냐 하시는데 운동을 안 해서 살이 찐 거예요. 그냥 안 움직이고 조금씩만 계속 먹어서 살이 찐 거예요. 여기도 팁 안 주나요?
네. 제가 한번 찍어주실래요? 제 스탬프.
예? 왜? 이렇게 많아요?
폭탄 터트려 한 번도 안 써가지고.
아니, 다음에 사이판에 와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
네, 혹시 뭐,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.
삼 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. 삼 일 동안 저를 가르쳐 주셨던 샤크 강사님. 닉네임은 샤크 상어인데 생각보다 너무 친절한 상어 선생님이셨습니다. 너무 잘 배우고 다이빙 너무 재밌게 잘했고, 사이판 와서 다이빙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여행지에서 뵙겠습니다. 사이판 다이빙 여행은 여기까지 끝!